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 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십 대 중반의 한 아이 엄마예요. 저는 아주 평범한 가정에서 자랐어요. 아버지는 동네에서 슈퍼를 하셨고 엄마는 가정주부였어요. 학교에서 친구들과도 잘 어울리고 공부도 곧 잘하는 애였죠. 저희 집이 동네 장사를 한다고 부끄럽게 생각해 본 적은 없었어요. 정말 못 살지도 않았고 뭐가 크게 부족하지도 않았거든요. 친구들도 저희 집에 와서 자고 가기도 했고 아빠 가게에서 물건을 사기도 했어요. 그런 평범한 행복 속에서 즐겁게 살았던 것 같아요. 하지만 이런 제 생각을 크게 흔드는 일이 생겼어요. 저는 성적이 좋아서 괜찮은 대학교의 경영학과에 들어갔어요. 하지만 꼭 경영과 관련된 일을 하고 싶다는 마음은 없었기 때문에 취직에 걱정 없을 정도의 성적만 받으면서 부담 없이 대학 생활을 즐겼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삼 학년이 되었고 복학한 선배를 알게 됐어요. 그 사람과는 과 모임에서 몇 번 본 게 전부였는데 어느 날 갑자기 데이트 신청을 하더군요. 심주영, 내가 너 지켜봤는데 좀 괜찮은 애인 것 같아. 나 한번 만나보지 않을래? 후회하지는 않을 거야. 선배는 뭘 보고 저를 괜찮다고 하는 거예요? 집안이 딱히 좋은 것 같지도 않은데 별로 기도 안 죽고 공부도 곧 잘하고 스타일도 나쁘지 않아서. 저는 그 말이 어이없기도 했지만 한편으로는 귀엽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거칠 것 없고 솔직한 것 같았거든요. 그 선배와 만남을 시작했고 사 학년 때 취직 준비를 하면서 잠시 헤어졌었어요. 당시 선배가 했던 말이 저를 화나게 하기도 했고요. 넌 다 좋은데 그렇게 먹고 사는 거에 아등바등하는 건 볼품 없어. 집 못 사는 거 티내는 것도 아니고. 우리 집이 뭐가 어떻다고 그래? 우리 괜찮아. 먹고 살만해. 그리고 집이 어떻든 간에 사람이 당연히 살면서 일을 해야지. 에이, 그건 아니지. 우리 과 애들 봐봐. 너처럼 못 사는 애들 몇이나 되나. 너도 말은 안 하지만 솔직히 속으로는 막 기죽고 그러지? 저는 그날로 그 사람과 연락을 끊었어요. 물론 경영학과에 집안 좋은 애들이 많은 건 사실이었지만 저처럼 평범한 애들도 꽤 있었는데 선배 눈에는 안 보였던 것 같아요. 저는 자꾸 그런 걸로 상처를 주는 그 사람과 더 이상 얘기하기 싫었죠. 그런 걸로 말씨름할 만큼 한가하지도 않았거든요. 저는 열심히 취업 준비를 했고 그 결과 좋은 회사의 기획팀에 들어가게 됐어요.
친구들과 가족들 모두 저를 축하해 주었어요. 저와 친한 친구들은 조촐한 파티를 열었는데, 그런데 그 파티 자리를 어떻게 알았는지 선배가 왔더라고요. 너 취직도 됐겠다. 이제 좀 한가해졌지? 내가 그동안 많이 봐줬다. 너 이제 연락하면 바로 받아야 돼. 무슨 소리야. 오빠랑 나는 그때 끝났지. 모르겠어? 나를 그렇게 무시하는데 어떻게 만나? 물론 시간도 없었지만 오빠 다시 만날 생각 없어. 오빠가 나한테 어떻게 했는데? 그래도 선배는 계속 저를 찾아왔고 제가 안 받아주자 나중에는 사과를 하더군요. 네가 그렇게까지 심각하게 받아들일 줄 몰랐어. 내가 깊이 생각하고 말하는 타입은 아니잖아. 정말 나쁜 뜻이 있어서 그렇게 말한 건 아니었어. 화 풀어. 나 너 계속 기다렸단 말이야. 그 말에 제 상한 감정은 조금씩 풀리기 시작하더라고요. 선배 말처럼 저를 좋아하는 마음이 크니까 지금까지 기다렸겠다 싶어서 다시 만나게 됐어요. 그렇게 졸업식을 하게 됐고 저는 본격적으로 회사에 다니게 됐죠. 그 사람은 미국 유학 시험 준비를 한다고 학원에 다니며 공부를 계속했어요. 저는 회사 업무에 대해 배울 게 많아서 한동안 제때 퇴근을 못하고 일에만 매달렸어요. 자연히 그 사람을 만나지 못하고 지나갈 때가 많았죠. 그러자 그 사람은 화를 내기 시작하더라고요. 너는 그렇게 일이 좋아? 어떻게 일주일에 하루도 나 만날 시간이 없어? 그러고도 네가 내 여자친구야? 지금은 어쩔 수 없어. 난 신입이고 일 배울 것도 많단 말이야. 시간을 내기 싫은 게 아니라 못 내는 거라고. 라며 설득을 했지만 그 사람은 이해를 못했어요. 그러더니 아예 퇴근 시간부터 회사 앞에 와서 기다리기 시작하더군요. 저는 이게 다 저를 너무 좋아해서 그러는 거라고 생각했죠. 이야기 끝에 일주일에 한 번은 꼭 시간을 내기로 약속했어요. 또 저 때문에 회사 앞까지 오느라 공부에 지장이 가는 것도 싫었고요. 그렇게 만나면서도 저는 막연하게 어쩌면 이 남자가 미국에 가면 헤어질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저는 여기서 회사도 다녀야 했고 제 생활이 있었으니까요. 그런데 그 사람은 당연히 제가 같이 미국에 간다고 여기더라고요. 저는 미국에 같이 갈 생각이 없다고 했고요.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아니면 내가 널 왜 만나? 너는 정말 이상하다. 그럼 나랑 헤어질 생각을 하고 만난다는 거야?
그거야. 오빠가 미국에 가게 되면 당연히 나랑은 헤어지지 않을까? 그런 마음은 갖고 있다는 거지. 솔직히 미래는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 아니야. 당연히 같이 가야지. 너 그렇게 생각했다니 정말 섭섭하다. 그때부터 정말 고민에 빠지게 됐어요. 제 생활을 포기하고 미국에 가는 게 맞는 건가 싶었죠. 친구들 생각은 반반으로 나뉘었어요. 거기 가서 나도 같이 공부를 하면 된다는 의견도 있었고, 확신이 없으면 안 가는 게 낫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부모님은 제가 미국에 갔으면 좋겠다고 하셨어요. 특히 엄마는 그게 저한테 더 좋은 길이라고 생각하셨고요. 네가 몰라서 그러는데 외국에 가서 살다 오는 게 굉장히 큰 이득이라고 하더라. 너 학교 다닐 때도 어학연수 한번 못 갔는데 얼마나 좋은 기회니? 엄마는 네가 여기서 고생하며 회사 다니는 것보다 세상에 나가서 더 많이 보고 편하게 살았으면 좋겠다. 라며 적극적으로 그 남자와의 결혼을 미셨어요. 저도 마음 한구석에 미국에 나가고 싶다는 생각이 있었던 것 같아요. 결국은 그 사람과 함께 미국에 가기로 하고 결혼 준비를 하게 됐죠. 시댁에서는 결혼하고 얼마 안 돼서 미국에 갈 테니 집을 따로 구하는 것보다 같이 사는 게 낫지 않겠냐고 했어요. 시어머니는 상냥해 보이셨지만 어딘가 기가 세 보여서 저는 같이 사는 건 영 마음에 내키지 않았어요. 오빠, 나는 다 좋은데 시댁에서 같이 사는 건 정말 자신 없어. 그리고 미국 가기 전까지는 회사도 다닐 건데 내 마음이 편했으면 좋겠어. 그 정도는 들어줄 수 있잖아. 라고 고집을 했고 결국 저의 뜻대로 작은 집을 구하게 됐어요. 대신 전세금은 제가 다 내기로 했고요. 부모님은 좀 안 내켜 하셨지만 저는 제가 편하려고 하는 거니 괜찮다고 했죠. 남자 쪽은 부동산 투자로 돈을 번 집안이었어요. 그래서인지 어떻게든 자식들 학벌을 좋게 만들려고 하는 것 같았죠. 남자의 형과 동서도 좋은 대학을 나와서 유학을 갔다 왔다고 하더라고요. 시어머니는 저도 학벌이 괜찮다며 마음에 들어 하셨어요. 하지만 저희 친정에 대해서는 대놓고 무시하는 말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신혼여행을 마치고 인사하러 간 날도 시어머니는 혹시라도 친정에 뭐 퍼갈 생각하지 마라. 나는 너 하나 보고 이 결혼 허락한 거지 니네 친정 인정한 적 없다. 니네 친정에도 여기서 한 푼도 못 나가니까 그렇게 알라고 해.
어머니, 저희 친정이 왜 시댁 돈을 달라고 하겠어요. 그럴 일 절대 없어요. 저희 집도 먹고 살 만큼 돈 있고요. 라고 하자 시어머니부터 시아버지, 남편까지 다 피식 웃더군요. 네가 번 돈도 일절 안 된다. 너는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일단 결혼을 했으니 남의 식구 아니냐? 그럼 너한테 뭘 바라면 안 되지. 네 말대로 니네 친정도 먹고 살만하다면 네가 돈 줄 일도 없을 테니까 너도 주의를 좀 했으면 좋겠다. 라며 은근히 비꼬듯 말하는데 속에서 울컥 치밀더라고요. 저는 시댁에 있는 내내 불편한 표정으로 아무 말도 하지 않았고 남편은 눈치 없이 떠들고 먹고 하느라 정신이 없었어요. 집에 돌아와서 시어머니 말이 기분 나빴다고 했더니 남편은 근데 엄마 말이 틀린 건 아니잖아. 그런 걸 뭘 기분 나빠해? 너 그게 다 열등감에서 오는 거야. 인정할 건 그냥 인정해. 그러면 기분 나쁠 게 뭐가 있어? 솔직히 니네 친정 못 사는 거 사실이잖아. 우리 집 못 살지 않아. 오빠네보다는 못해도 어디 가서 기죽을 정도도 아니고. 아니, 오빠도 그렇고 오빠네 식구들은 왜 그렇게 우리 집을 무시하는 거야? 어디가 니네 집이야. 이제 니네 집은 여기지. 그리고 동네 슈퍼하면서 뭘 그렇게 돈 있다 못 살지 않는데 박박 우겨. 네가 그러니까 더 못 사는 거 티나. 어디 가서 누가 무슨 말을 해도 그러지 좀 마. 나까지 창피하게 만들지 말고. 아니, 이렇게 우습게 알면서 나랑 왜 결혼했어? 나는 그냥 네가 좋으니까 결혼했지. 아까 엄마 말 못 들었어? 너 하나만 봤다고 하잖아. 나도 마찬가지야. 정말이지 저는 신혼여행에서 돌아온 첫날부터 결혼한 걸 후회하게 될지는 꿈에도 몰랐어요. 이렇게까지 저희 친정을 무시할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거든요. 시어머니의 간섭은 그걸로 끝이 아니었어요. 어쩌다가 갈비나 전복으로 반찬을 해서 보내시고는 친정 엄마가 왔다 가셨다고 하면 저희 집에 찾아오셔서 반찬 가짓수를 세며 확인을 하셨어요. 전복찜은 왜 개수가 이것밖에 안 되니? 우리 수철이가 이렇게 많이 먹었어? 문어 숙회는 네가 먹은 거야? 니네 친정엄마가 먹고 간 거 아니지? 예, 우리 집 김치는 고급 재료만 들어간 거야. 너 그거 알고 먹어야 된다. 니네 엄마 오셨을 때 김치 싸주면 안 돼? 그건 퍼주는 김치 아니다.
저는 듣다 못해서 결국 한마디 했어요. 어머니, 맛있고 건강에 좋은 음식 갖다 주시는 건 감사한데 이제 저희가 알아서 해먹을게요. 마음만 받을게요. 너 회사 다니면서 무슨 음식을 한다고 그래? 청소하는 것도 힘들어한다면서. 혹시 음식이 입에 안 맞니? 그런 거 아니에요. 힘들어도 저희끼리 해야지 미국 가서도 잘 적응하죠. 라고 하자 시어머니는 못마땅한 표정을 지으면서도 알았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남편이 공부를 하고 집에 와서 제게 화를 내더라고요. 너는 무슨 인생이 고난 극복하는 게 목표야? 왜 요리를 우리가 직접 해? 네 솜씨로는 어림도 없는 음식 해다 주시면 감사합니다를 백 번 해도 모자랄 텐데 우리끼리 해먹는다고 가져오지 말라고 했다며. 왜 나한테는 물어보지도 않고 그런 걸 결정해? 음식 갖다 주셔놓고 간섭이 너무 심하시잖아. 친정 엄마만 왔다 가시면 쫓아오셔서 반찬이 얼마나 남았는지 확인하고. 솔직히 그러는 건 너무하는 거 아니야? 너무 자존심 상해서 말 안 했는데 그렇게까지 하면서 어머니가 갖다 주시는 거 먹고 싶지 않아. 그럼 나는, 나는 뭘 먹어? 우리 엄마는 좋은 재료로 만든 거니까 신경 쓰여서 그런 건데 뭘 또 그렇게 예민하게 반응해? 이래서 수준이 맞는 사람들끼리 살아야 된다고 그렇게 말하나 보네. 지금 말 다 했어? 자꾸 수준 수준 하는데 그러는 오빠네 집은 뭐 그렇게 대단한 수준이라고 그래? 그냥 부동산 투기 잘해서 돈 좀 모은 것밖에 없잖아. 뭐? 투기라고 했어 지금? 너 여태까지 우리 부모님을 그런 식으로밖에 생각 안 한 거야? 하도 우리 집 보고 뭐라고 하니까 하는 소리야. 뭐 그렇게 잘났냐고. 저와 남편은 그날 크게 싸웠고 저희 두 사람은 각자 다른 방에서 자고 며칠 동안 서로 한마디도 하지 않았어요. 그러다가 남편 생일이 다가와서 생일 파티 준비를 하며 남편과 다시 말을 하게 됐어요. 결혼하고 처음 맞는 생일인데 그래도 기분 좋게 해주고 싶었죠. 남편이 전부터 갖고 싶어 했던 시계를 선물로 준비하고 평소 좋아하는 음식들을 직접 만들기로 했어요. 하지만 제가 요리를 많이 해보지 않아서 서툰 점이 많았죠. 친정엄마는 전화로 제가 음식 준비를 하는데 힘들다고 하는 얘기를 듣더니 와서 도와주겠다고 하셨어요. 괜찮아, 엄마. 우리가 갈 때마다 엄마가 얼마나 음식을 많이 해주는데 뭘 여기까지 와서 해준다고 해. 너무 힘들어. 나야말로 괜찮아. 사위 생일상을 장모가 안 해주면 누가 하니? 라고 하시며 생일 전날부터 오셔서 음식 준비를 도와주셨어요. 생일날은 직접 만드신 양념갈비도 가져오셨고요.
남편이 손님들을 데리고 올 시간에 맞춰서 엄마와 음식을 준비하는데 시어머니가 오셨어요. 시어머니는 금색 보자기로 싼 음식통들을 내려놓으시며 아니, 어떻게 오셨어요? 오신다는 말씀 못 들었는데? 저도 어머니 오시는 줄 몰랐어요. 저희 엄마는 저 음식 만드는 거 도와주러 오셨는데요. 라고 하자 떨떠름한 표정을 짓더니 가져온 음식들을 풀어놓으시더라고요. 잠시 후 남편과 남편 친구들이 왔고 저와 엄마는 거실에 펴놓은 상에 음식을 날랐어요. 엄마가 직접 양념하신 갈비를 가지고 나오셔서 상 위에 놓았을 때였어요. 갑자기 시어머니가 나오더니 갈비가 담긴 그릇을 바닥으로 확 치우는 거였어요. 이런 거 내놓지 말고 저리 비키세요. 라더니 자기가 가져온 떡갈비를 가운데에 떡하니 놓더라고요. 엄마는 얼굴이 붉어지면서 얼른 부엌으로 피하셨어요. 저는 너무 어이가 없어서 한참을 그 자리에 멍하니 서 있었어요. 시어머니와 남편은 제가 보이지도 않는 것처럼 사람들하고 어울려서 얘기하고 먹느라 정신이 없더군요. 제 소개도 안 하고요. 그제야 저는 남편과 시댁한테 제 위치가 어떤지 깨달았어요. 저는 정신을 차리고 앞치마를 벗고서 엄마 팔을 잡고 그 집을 나왔어요. 엄마도 아무 말씀 안 하시고 저를 따라 나오시더라고요. 집에 도착한 저는 방에 들어가 혼자 펑펑 울고 말았네요. 부모님도 그런 저를 아무 말 없이 보셨죠. 제가 이혼을 하겠다고 하자 부모님도 두말 않고 그러라고 하셨어요. 알고 보니 그동안 시어머니가 친정에 몇 번이나 전화를 해서 저를 꼬셔서 돈 빼내갈 생각하지 말라고 했다는 거였어요. 정말 너무 어이가 없고 화가 나는데 그걸 갚아줄 방법이 없다는 게 더 화가 나더라고요. 그런 중에도 남편은 속이 뒤집히는 말만 했어요. 아니, 그때는 장모님이 좀 눈치가 없으셨던 거 맞잖아. 손님들 상에 그렇게 저렴한 양념갈비를 내놓으면 어떡하냐? 우리 엄마가 또 그런 건 못 참거든. 근데 너 진짜 나랑 이혼하게? 그거 솔직히 너한테 더 불리한 거 알지? 나는 남자고 몇 개월 안 산 거라 괜찮은데 넌 여자라 다르잖아. 실수하지 말고 잘 생각해봐. 내가 한 가장 큰 실수는 너를 만나서 결혼까지 한 거야. 다시 결혼 못하는 일이 있어도 니네하고는 인연 끝낼 거야.
그렇게 저는 이혼을 했고 남편 집에서 비싼 변호사를 선임하면서 위자료도 많이 받지 못하고 끝났어요. 너무 속이 상했지만 이렇게 인연이 끝난 것도 다행이라고 생각했죠. 저는 친한 선배 투자회사에서 다시 일을 하게 됐어요. 정말 한 오 년간 다른 건 생각 안 하고 일만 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열심히 일을 하다 보니 회사에서도 인정을 받게 됐고 우리 회사 법률 문제를 맡고 있는 법무회사의 변호사에게 고백도 받게 됐어요. 그분은 몇 년 전 부인과 사별을 했고 제가 이혼했다는 것도 알고 있었죠. 짧았던 결혼 생활이지만 기억이 너무 안 좋아서 망설였는데 그분이 워낙 진실되게 설득하기도 했고 그분 어머님도 만나면서 좋은 분들이라는 확신이 생겨 재혼을 결심하게 됐어요. 재혼하고 이 년 후 저희는 예쁜 딸을 낳게 되었어요. 저희 부부는 물론이고 양쪽 집안에서도 다 너무 좋아하셨어요. 그렇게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어느 날 믿지 못할 사람과 마주쳤어요. 바로 전 남편이었죠. 그 사람은 우리 회사에서 투자를 받기 위해 왔더라고요. 제가 맡은 일은 아니었기 때문에 못 본 척하고 있었는데 저한테 와서 먼저 말을 거는 거였어요. 너 여기서 뭐해? 혹시 여기 다니는 거야? 야, 어떻게 이런 데서 만나냐? 진짜 너랑 내 인연도 질기다 질겨. 그렇게 얘기하는데 아무래도 제가 회사에서 허드렛 일을 한다고 생각하는 것 같더라고요. 계속 저를 위아래로 훑어보며 자기는 유학을 갔다 와서 대기업에서 일하다가 창업을 하게 됐다며 자랑을 늘어놓았어요. 저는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며 제가 할 일에 서류를 챙겼어요. 그때 다른 직원이 저한테 팀장님이라고 하자 전 남편은 놀라서 절 보더군요. 네가 팀장이라고? 어떻게? 쓸데없는 얘기 하실 거면 이만 가주세요. 제가 일 때문에 바쁘거든요. 라며 차갑게 말하고 나왔죠. 그랬더니 다음 날부터 저한테 와서 굉장히 살갑게 구는 거였어요. 저는 그런 전 남편이 너무 속이 보여서 가증스러웠어요. 이보세요, 임준호 씨. 저는 어차피 그쪽 담당이 아니어서 저한테 이래봤자 아무 소용도 없어요. 그리고 저하고 이렇게 친한 척 얘기할 사이는 아니잖아요? 내가 그걸 왜 몰라. 내 담당한테 말 좀 잘해달라는 거지. 이렇게 네가 나랑 서로 돕고 살 수 있는 위치에 있는 것도 다 나 잘 된다는 징조 같아서 좋잖아. 그럼 말도 안 되는 얘기 그만하시고 반말도 하지 마세요. 라며 말씨름을 하는데 남편이 저와 점심을 먹으려고 왔어요. 전 남편은 그 사람을 보더니 굉장히 당황하더군요.
제가 결혼도 안 하고 혼자 할 거라고 생각했나 보더라고요. 전 남편은 그날 이후로 며칠 동안 저를 찾아오지 않았고 이제야 저한테서 떨어져 나갔나 보다 했어요. 그런데 일주일이 지나고 나서 다시 저를 찾아왔더군요. 주영아, 너 팀장이라며? 그럼 내 담당보다 네가 더 높을 텐데 네가 얘기 좀 잘해주라. 나 투자 못 해준다는 통보 받았는데 어떻게 좀 안 될까? 응? 부탁이야. 그건 아예 저희랑 부서가 달라서 제가 얘기할 사항도 아니고요. 찾아오지도 마시라고요. 그래도 부탁은 해볼 수 있잖아. 응? 말이라도 해봐. 그 돈 많은 부모님한테 자금 좀 대달라고 하시지. 왜 저한테 이렇게 매달리세요? 그렇게 수준 높은 척 하시더니 수준 낮은 저한테 왜 이러시는지 모르겠네요. 그렇게 예전 일 갖고 비꼬지만 말고 난 심각하단 말이야. 어떻게 한 사람 인생이 달린 일 가지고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 있어? 한 사람 인생이 달린 일? 너 말 잘했다. 너는 내 인생, 내 가족을 어떤 취급했는데? 니네 엄마는 또 어떻고? 돈밖에 없는 집안이 고상한 척하면서 사람 사이에 계급 있는 것처럼 그렇게 차별하고 먹는 거 가지고 치사하게 굴어놓고는 뭐? 나야말로 너 때문에 인생 망칠 뻔했어. 이 쓰레기 같은 인간아. 넌 나한테 그런 말할 자격 없어. 라며 뿌리쳤어요. 원래 자기만 생각하는 사람이라는 건 알고 있었지만 이 정도로 뻔뻔할 줄은 몰랐어요. 그런데 더 가관인 건 퇴근길에 회사 앞에서 시어머니가 기다리고 있는 거였어요. 시어머니는 저를 보자마자 무조건 팔을 잡더니 어디 가서 얘기 좀 하자고 하더군요. 이거 놓으세요. 저는 할 얘기 없어요. 혹시라도 네가 우리 준호 투자 못 받게 한 거면 지금이라도 마음 돌리라고. 네가 아직도 우리 집에 서운한 게 있나 본데 서로의 앞날을 위해서라도 다 풀고 지내는 게 좋지 않겠니? 라는데 뒤에서 저희 엄마 목소리가 들렸어요. 아니, 이 옆에 내가 미쳤나? 그 손 못 놔? 라며 시어머니를 확 밀쳤고 그 바람에 시어머니는 그 자리에 넘어졌어요. 자기 아들이 못난 걸 왜 남의 딸 탓으로 돌려? 내가 이놈의 집구석하고는 다시 상종 안 할 줄 알았는데 이렇게 된 거 잘 됐다. 오늘 아주 끝장을 낼 테니까 어디서 예전에 해먹던 못된 버릇을 여기서 또 해? 라며 엄마가 길길이 화를 냈고 저는 그런 엄마를 진정시키며 시어머니한테 말했어요. 이것 보세요. 댁의 아들 사업 아이템이 부족해서 그런 걸 어쩌라고 그러는 거죠? 그리고 이미 나와 있는 서비스를 새 아이템이랍시고 가져왔으니 투자하지 않기로 결정한 걸로 알고요. 법률 자문 쪽에서도 댁 아들이 따라한 것 같다고 나중에 문제 생길 수도 있다고 했다고요. 뭘 좀 알고 얘기하세요.
그리곤 엄마 손을 잡고 돌아가려는데 시어머니가 제 앞에서 빌더군요. 제발 우리 준호 그거 못하면 이제 희망이 없어. 어떻게 좀 안 될까? 부탁이야. 부탁이에요, 심지영 팀장님. 결국 시어머니는 회사 경비원들에게 붙들려서 끌려나가고 말았어요. 알고 보니 시댁은 그 후에 부동산 투기로 검찰에 고소를 당했고 재판에서 져서 굉장히 어려운 상태였다고 해요. 전 남편은 잘 다니던 대기업을 나와서 이미 사업한다고 두 번이나 망해먹었고요. 어떻게 지인 소개로 저희 회사에 투자를 받으려고 애를 쓴 모양인데 그것도 마지막 검토 단계에서 없던 게 된 거죠. 전 남편과 시어머니는 그 후 몇 번 회사 근처로 찾아왔다가 제 남편이 접근 금지 명령을 받아내겠다고 으름장을 놓자 그 후로 모습을 감췄어요. 들리는 얘기로는 서울에 남았던 걸 모두 정리하고 지방 어디로 내려갔다고 하더라고요. 남이 안 된 걸 잘 됐다고 하는 건 아니지만 저와 제 가족에게 돈 가지고 그렇게 모욕을 줬던 사람들이 돈 때문에 모두 잃은 걸 보니 자기가 한 대로 돌려받는 게 맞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그렇게 살지 말아야겠다고 한 번 더 결심하게 됐죠. 그 일이 있은 지도 벌써 오, 육 년쯤 전이네요. 저는 제 남편과 잘 살고 있고요. 지금은 회사를 관두고 딸아이 교육에 더 신경 쓰고 있어요. 친정 부모님들도 잘 계시고요. 이런 시간을 보내려고 젊을 때 그 고생을 한 건가 싶습니다. 제 얘기는 여기까지예요. 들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요. 다들 행복하시고 건강하길 빌게요. 좋은 하루 되세요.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